안녕하세요. 치과의사 백윤재입니다. 최근에 유튜브 컨텐츠를 자주 못 올렸는데요. 여러가지 바쁜 일이 있었지만 제일 주된 이유는 오늘 소개해드릴 치과의료봉사활동 때문입니다. 특별히 올해는 스튜디오 몽 촬영팀에서 재능 기부해주셔서 멋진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에셀 치과의료봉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년 여름마다 제 모교의 진료봉사 동아리인 에셀에서 의료환경이 좋지 않은 나라로 봉사를 떠납니다.
មេអំបៅ
올해는 캄보디아 캄퐁스페우 지역에 있는 이화스렁 학교에 다녀왔습니다.
ស្បែកជើង តុ
일반적인 진료봉사 영상과는 다르게 이화스렁 학교에 다니는 2학년 파이니따의 시선으로 영상이 진행되는 것이 신선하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មិត្តភក្តិ
촬영팀에서 원래 준비했던 기획은 달랐는데요. 이렇게 해맑고 이쁜 아이들을 보고 기존 영상의 기획을 현장에서 변경하셨다고 합니다.
ទីនេះជាសាលារបស់ខ្ញុំ
이제 저희 에셀팀이 등장합니다. 숙소와 학교가 30분 정도 거리였는데요. 저희 팀원들을 태우고 출근하는 버스를 촬영팀에서 드론으로 찍은 장면입니다. 오가는 길이 1차선 도로였는데 저 소들 때문에 정체가 되곤 하는 평화로운 시골 풍경입니다. 올해는 44명의 팀원이 함께 다녀왔습니다. 치과의사 9명, 치과대학생 20명, 간호대생 8명, 목사님 1분, 제 아들을 포함한 가족 2명, 그리고 이 영상을 만들어주신 촬영팀 4명으로 구성된 제법 큰 규모의 팀입니다. 치과의사 선생님들은 환자들이 많은 바쁜 7월에 병원을 일주일 빼고 오시고, 학생들은 황금 같은 여름방학에 어디 놀러가지 않고 힘들고 궂은 일을 하러 온 셈인데요. 매년 이렇게 모이는 팀원들을 보면 참 귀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화스렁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치과 진료는 장비와 기구가 없으면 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없을 정도로 장비 의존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해외 사역지로 갈 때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짐을 챙겨갑니다.
그거를 방사선 뒤쪽에다 깔아주세요.
이화스렁 학교에 도착해서 학교 강당에 그 장비들을 세팅하는 과정입니다.
កាលមុនខ្ញុំធ្លាប់ឃើញគ្រូពេទ្យនៅមន្ ទីពេទ្យ។ ពីមុនខ្ញុំឃើញអ្នកគ្រូពេទ្យនៅមន្ទីរពេទ្យ តែខ្ញុំមិនធ្លាប់ទៅពេទ្យធ្មេញទេ។ ប៉ុន្តែបើខ្ញុំឈឺធ្មេញ ខ្ញុំដឹងថាខ្ញុំទៅពេទ្យធ្មេញ លោកគ្រូអ្នកគ្រូបានប្រាប់ខ្ញុំដូច្នេះ។
저희가 해외 진료 때마다 가져가는 짐이 다 합해서 800kg 이상 되는데요. 치아를 삭제하는 장비인 치과 유닛, 컴프레셔 석션, 환자가 앉을 체어, 소독 장비, 엑스레이 장비, 치과 재료 약품 등등 챙겨가야 하는 짐이 많습니다. 이 짐들이 무사히 통관을 거쳐 분실되지 않고 안전하게 이동한 일이 정말 보통 일이 아닙니다. 매년 아시아나항공에서 감사하게도 이 많은 짐을 가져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고 계십니다.
바로 전달이 되니까 더 뭐 잘못 전달될 일도 없고 그게 낫겠죠. 떨어져 있는.
ចាប់តាំងពីថ្ងៃនេះរយៈពេល5ថ្ងៃ លោកគ្រូអ្នកគ្រូពេទ្យធ្មេញពួកគាត់នឹងជួយព្យាបាលនិងពិនិត្យធ្មេញរបស់មិត្តភក្តិនៅក្នុងសាលានិងអ្នកភូមិ។
우리 모일 수 있는 틈을 나타나서 저게 사실 저희 옛날에 저런 방식으로 했었거든요. 윤재, 주민재, 6번 이영택, 민세연, 7번 정해진 사람 없고 도경민 어시스트 이렇게 해가지고 오후 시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머지는 어시스트랑 숫자 선생님들이 지금 매칭해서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세팅을 시켜주세요. 숫자 선생님.
에셀은 이대 간호대와 연대 치대의 연합기독교 진료봉사 동아리입니다. 간호대 학생들은 오시는 환자분들의 혈압, 당뇨 같은 전신질환을 체크해주고 건강과 관련된 교육을 현지 언어로 준비해서 진행합니다.
គាត់បានប្រាប់ខ្ញុំថាត្រូវលាងដៃ20វិនាទី។ ជំងឺគ្រុនចាញ់និងគ្រុនឈាមបណ្ដាលមកពីមូសខាំ។ ខ្ញុំត្រូវពាក់អាវវែងនិងបាញ់ថ្នាំមូស។ ហើយគាត់ក៏បានសួរឈ្មោះរបស់ខ្ញុំ ហើយក៏សួរខ្ញុំថាឈឺកន្លែងណា។ គាត់សើចដាក់ខ្ញុំយ៉ាងស្រស់ស្អាត។
너무 많이 썩었고 이가 많이 썩어서 이를 뽑아야 되는데 지금 뽑을 건강이 아니시라고 설명해 주세요.
당뇨 조절 먼저 하시는.
អូហើយពេលនឹងក្មេងត្រូវក៏ចេងប៉ុន្តែតអត់កើត អេដៃ
អត់ហ៊ានដកកើត ចាចាចាអរគុណចាចង់ដកដែរចង់ដក
ទេពេលដៃក៏អញ្ចឹងដែរ
នៅក្បែរ
에셀 졸업생 치과의사 선생님들이 진료를 하고 치대 학생들이 진료 보조와 기구 소독, 재료 관리 등의 역할을 담당합니다.
Oval shape이니까 넓어진 거예요. 넓은 거죠. 그죠? 내일 필링을 해주면 15살 소녀 친구의 치아를 하나 살려준 거죠.
봉사하러 오는 지역의 환자분들은 보통 치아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해서 입안 상태가 심각하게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곳 아이들이 치통으로 고생해본 경험이 많아서 그런지 초등학생들도 대부분은 아픈 것을 잘 참고 치료를 너무 잘 받더라고요. 보철 치료를 해줄 수는 없지만 충치치료, 신경치료, 발치, 스케일링 등의 치료가 가능합니다. 통계를 내보니 5일 동안 500명 이상의 환자들에게 700케이스 이상의 치료를 진행했는데요. 케이스 수는 적지 않지만 워낙 대부분의 환자들이 치료할 치아가 너무 많은데 현실적으로 제일 급한 것을 우선으로 치료할 수밖에 없다 보니 마음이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បើខ្ញុំញ៉ាំនំចំណីញឹកញាប់នោះនឹងធ្មេញខ្ញុំ
문제가 생긴 치아를 치료하는 것뿐 아니라 치아가 썩지 않도록, 잇몸이 나빠지지 않도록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칫솔과 치약을 선물해주고 칫솔질하는 습관이 잘 잡힐 수 있도록 돕는 노력도 중요합니다.
Between the teeth and gum. So careful, careful brush. Okay.
이번에는 오스템과 닥터 초이스에서 칫솔과 치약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의 기도와 섬김, 물질적인 후원이 있기에 이런 봉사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ខ្ញុំត្រូវដុសធ្មេញជារៀងរាល់ថ្ងៃ
여기서부터 파이니따의 목소리로 이 영상의 주제를 전달하는 부분입니다.
ឈើដើមឈើនោះមានន័យថាសេចក្តីជំនឿអ្នកដែលពាក់អាវទាំងនេះ
보통은 내 앞가림하기도 힘들게 정신없이 살잖아요. 내가 잘할 수 있는 능력으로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일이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인지 누구나 동의하시겠지만 막상 실행으로 옮기기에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도 학생 때부터 에셀을 통해서 그런 삶을 사는 선배들을 보면서 저렇게 살 수 있구나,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라는 마음을 품게 된 것 같습니다.
ថ្ងៃក្រោយប្រសិនបើខ្ញុំមានអ្វីពូកែខ្ញុំក៏ចង់ក្លាយជាមនុស្សដែលចេះជួយអ្នកដទៃផងដែរ។
더 오래전 이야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면 알렌 선교사님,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우리나라 교육과 의학 발전에 큰 역할을 하셨는데요. 저희 에셀도 미약하게나마 그 은혜를 갚아나가는 마음으로 이 봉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ជំរាបលាថ្ងៃក្រោយជួបគ្នាម្ដងទៀត។
내 삶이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초점이 맞춰질 때 세상을 보는 관점이 조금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일주일 동안 병원을 닫고 훌쩍 떠나는 일이 현실적인 면에서 매번 용기가 필요하고 봉사를 준비하는 과정이나 열악한 환경에서 진료하는 것이 분명 고생스럽고 힘든 부분이 있는데요. 매번 그런 것 이상으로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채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 경험들이 29년 동안 여러 나라를 오가며 섬김과 헌신을 이어온 에셀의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에 스튜디오몽 채널에 올라온 영상 링크를 올려놓았습니다. 코멘트 없이 전체 영상을 쭉 보시면 좀 더 생생하게 와닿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치아를 신이 창조한 신비로운 작품이라 생각하며 진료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작품 관리에 도움이 되는 의미 있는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